오늘이 5월 16일, 5월 16일 금요일 저녁 8시입니다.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바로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 첫 번째 이슈, 이재명 황제 등극 지원법, 이재명 특수계급 창설 특별법 5가지, 이게 나라냐, 이것 하나 하고요. 두 번째, 김상욱 전 국민의힘 의원 탈당하더니 이재명이 익산역에서 선거하는데 거기 가가지고 이재명이가 진짜 보수주의자라고 칭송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녁에 좀 좋은 소식 전해주고 싶은데 제가 뚜껑이 열려가지고, 왕뚜껑이 열려가지고 제가 그 얘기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가 얘기하는 보수주의자가 무엇인지 내가 기준을 세워주겠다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안철수 후보님. 안철수 후보님이 지지해준 후보 100% 당선. 이번에는 김문수 후보 당선이냐? 요거 세 가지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녁에 힘들지만 힘드니까 안철수 의원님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의원님이 철수 안에 뭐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도 여러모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래도 안철수 후보님이 빡세게 도와주고 있다는 것, 그러면서 안철수의 재발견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잠깐 안철수 의원님 제가 얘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전에 국민의 당을 창설해서 녹색바람을 한번 일으켰죠. 그러면서 호남을 비롯해서 수도권에 상당한 인원을 당선시켜서 제3세력으로 급부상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대선 후보로 또를 넣고 안철수의 생각, 2000년대 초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 책꽂이에 가면은 안철수의 생각이란 책이 아직 있는데요. 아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던 것 같습니다. 제3정당으로 했지만 결국은 상당 부분 또 당내 갈등이 있었고 결국 그 이후에 대선 나오셨지만 완주하지 못했고 철수한다 그런 비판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누구를 지원했죠? 민주당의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철수 후보가 지지했던 네, 말하기도 싫은 문재인이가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 점을 생각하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그러느냐. 뒤에 또 서울시장 선거가 있었죠. 서울시장 선거 2021년이었습니까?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때, 그때 상당히 안철수 후보님이 선전을 했고 단일화를 하는 가운데서 상당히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아주 박빙의 승부로서 오세훈 후보님이 단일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면서 안철수 후보님이 지지해 주신 오세훈 후보님이 또 서울을 탈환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두 번째. 그리고 이번에, 지난번이죠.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막판에 또 안철수 의원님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단일화해서 지지선언했고, 그로부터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문재인이하고도 해가지고 당선시켰고, 오세훈 후보와도 해서 당선시켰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하고도 해서 당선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8명의 국민의힘 대권 후보들 중에서 물론 다른 후보도 없진 않습니다만 아주 유력한 정치인들 중에 김문수 후보님을 적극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다? 안철수. 야, 사실 지난주 일요일 날 오후에 제가 항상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안철수의 재발견, 안철수 후보님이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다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아주 그것이 결정적인 효과가 돼가지고 당원 투표에서도 중수청, 중도, 수도권, 보수층의 표를 힘입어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쌍권총의 무도한 후보 교체 시도를 우리 국민들, 국민의힘 당원들이 막아서 후보가 됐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분이 안철수 후보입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오후 3시쯤 서초동 서울 대법원에서 요거 요게 여기 있다. 짜잔. 이재명 독재 아웃. 국민의힘이 이재명 독재 방지위원회 위원으로 <laughs> 저를 포함해 주셨는데 나경원 의원님이 위원장님이십니다. 오늘 오후에 국회 본청에서 있는 회의도 제가 갔다 왔는데 이거 들고 이재명 독재 아웃 사법 수호 이 외칠 때 김문수 후보님과 같은 차를 타고 안철수 의원님이 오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만큼 안철수 후보님이, 의원님이 우리 김문수 후보님 아주 옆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저는 기분이 뿌듯하고요. 이런 건 좋은 징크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후보, 나쁘게 말하면 철수라고 했지만 같이 연합을 했던 후보 다 승리를 했습니다. 선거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에 정권인수위원장을 맡기셨던 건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김문수 후보님이 당선되시면은 안철수 후보님 정말 총리로 역할을 맡으셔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약간 이런저런 얘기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정말 중도층과 청년층, 수도권에 우리 실질적으로 안철수 후보님 지역구가 판교가 있는 분당 아닙니까? 분당. 우리 안철수 후보님 정말 며칠 전에 또 그런 얘기 하셨죠? 조금 좀 속상한 일이기도 하지만 김문수 후보님이 요즘 너무 힘든다. 현실적으로 지금 적지 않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적극적으로 선거운동에 나서지 않고 최근 한 언론에는 김문수 대구 경북 유세에 안 보이는 국민의힘 의원들 만찬 초청에도 한 명밖에 안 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유세에 현역 국회의원들이 소극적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철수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지난 5월 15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당내 화합을 강조하면서 김문수 대선 후보에 대한 지지를 촉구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은 혼자 대장선을 몰고 나가 133척의 왜구와 싸웠다. 지금 김문수 후보의 모습이 그렇게 고독해 보인다. 지금 대장선인 김문수 후보를 따를 때다. 이런 말씀해 주셨습니다. 든든합니다. 저도 안철수 후보님 적극적으로 제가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저녁에 우리 안철수 후보님이 우리 최진녕TV 개국 축하한다는 메시지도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선거할 땐 좋은 징크스 이거 좋다. 안철수가 지지하면 다 당선이다. <laughs> 기분 좋다. 네, 어쨌든 안철수 후보님이 옆에서 정말 힘들어하시는 김문수 후보님을 적극 엄호하고 적극 선거운동하고 계십니다. 두 분이서 합을 잘 맞추시면 반드시 정권 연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시죠? 네.